안녕하세요, 피크입니다. 오랜만에 이케아에 왔는데요. 이케아에서 추천할 제품과 그리고 제가 사용했을 때 별로였던 제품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발! 이케아에서 제가 소파를 아예 추천 안 드리는 이유는 금액이 생각보다 저렴하지 않습니다. 지금 가죽 제품 같은 경우는 229만 원이거든요. 이런 금액이면 더 좋은 걸 살 수 있죠. 이케아에서 진짜 메인으로 오래 사용할 소파라면 패스하시고요. 그래도 자취방이나 1인 가구 이런 곳에서 사용할 때는 디자인이 이뻐서 찾게 되는 게 이케아죠. 기존에 추천드렸던 에케레입니다. 지금 15만 9천 원이니까 금액이 굉장히 좋아요. 에케레랑 다르게 헤드레스트가 좀 높은 제품인데 스트란드몬도 베스트셀러로 지금 패턴이 하나 더 나왔네요. 헤드 높은 걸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기존 영상 참고해주세요. 지난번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게 이 독스타 테이블인데요. 요즘 원형 테이블에 대한 니즈가 많으시거든요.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리사보입니다. 24만 9천 원이고요. 지름이 105cm인데 색상이 블랙 계열이어서 집에 포인트로 두기도 좋고 요즘에는 이런 컬러들도 많이 하시거든요. 상판 사이즈가 큰 편이 아니어서 2인 가구에 두시기가 좋습니다. 이 검정색 상판이 좋은 게 하얀색은 뭐가 묻으면 티가 많이 나잖아요. 검정색은 상대적으로 오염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 가지 특징은 이 독스타 테이블은 가운데에 다리발이 있다면 리사보는 다리가 4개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이 의자를 하나하나씩 넣어서 사용해야 된다는 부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영상에 사각형 테이블이 나은지 원형 테이블을 두는 게 나은지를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이 부분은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식탁을 두는 공간이 벽에 밀착을 시켜야 된다 하면은 사각형을 두시는 게 조금 더 어울릴 거고요. 식탁을 두는 공간이 벽에 붙이지 않고 중간에 둬야 된다 할 경우에는 원형 테이블을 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즘엔 집을 화이트 톤으로 하얗게 꾸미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검정색 가구가 들어가게 되면 포인트가 될 뿐만 아니라 무게감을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손님이 왔을 때 의자가 부족한 경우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런 스툴을 하나 꺼내서 두시면 좋은데 금액이 너무 좋아요. 22,900원. 치킨보다 저렴합니다. 하나 구비해 두시면 요긴하게 사용하실 거예요. 요즘 아파트 보면 안방 화장실 앞에 화장대 있는 구조가 많잖아요. 화장대라서 화장대 의자를 구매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화장대 의자를 구매하면 활용도가 많지 않은데 이런 스툴을 두게 되면 활용도가 좋거든요. 손님 왔을 때 꺼내 쓰는 건 당연하고요. 소파 옆에 두고 소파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도 있고 침대 옆에 두고 리모컨 올려두기도 좋습니다. 가습기나 작은 공기청정기 같은 거 올려두고 사용하기도 좋아서 이런 제품 하나 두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왕 두는 김에 조금 더 포인트 있는 제품을 원하신다면 돔스텐이라는 제품도 추천드립니다. 다리발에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고요. 무게를 보니 조금 더 묵직합니다. 색상도 다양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남자의 로망입니다.
게이밍까지 완벽하네요. 확실히 이케아의 침대 프레임은 종류가 다양해서 볼 게 되게 많습니다. 제품을 보다 보면 특징이 있는데요. 하부에 수납을 활용한 제품이 많이 보입니다. 집에 수납 공간이 부족한 분들은 이케아 프레임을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원룸에서 사용하신다면 이케아 프레임 완전 추천합니다. 자, 여기가 매트리스 존인데요. 제가 비추천하는 것 중 하나가 이케아 매트리스입니다. 우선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저렴한 맛에 구매는 하는데 직접 누워보시면 알겠지만 썩 좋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옆면에 앉아보더라도 이렇게 내려앉거든요. 괜찮은 매트리스는 옆면에 폼 케이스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흔들림을 좀 잡아주고 내구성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일단 이런 부분이 당연히 없습니다. 물론 이 금액에 그런 걸 바라냐 할 수 있는데 국내 브랜드 제품 중에 국내에서 생산하는 좋은 금액대의 제품이 있거든요. 제가 직접 매트리스 공장도 가서 추천해드릴 만한 제품을 찾고 있습니다. 좋은 제품 찾으면 따로 말씀드릴게요. 이케아 매트리스는 비추천! 이건 제가 샀던 건데 이건 절대 사지 마세요. 처음에 의도는 좋았거든요. 장모님, 장인어른께서 이 지방에서 올라오시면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하려고 겹쳐져 있다가 펼쳐놓고 사용할 수 있는 이 침대를 구매를 했는데 여기에는 스프링 매트리스가 아니라 폼이 들어가거든요. 70kg 중반 정도 되는데 누우면 바닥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당연한 얘기지만 중고로 파는데도 금액도 못 받았어요. 한 10만 원 정도에 팔았나? 제가 써보니까 폼으로 되어 있는 것도 좋은 걸 사야지만 잠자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제품도 비추천입니다. 다음은 조명 코너로 왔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과 조명을 고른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명은 사무실에서는 리몬의 펜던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집에서는 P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조명의 경우 제가 봤을 때 분위기가 고급스럽거든요. 줄을 사용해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커 보이게도 할 수 있고 작게도 할 수 있고 입맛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블랙 컬러는 없었는데 블랙 컬러도 있습니다. 제가 조명 고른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식탁에 앉았을 때 전구가 직접적으로 보이는 게 싫더라고요. 이 눈부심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디자인뿐만 아니라 식탁에 앉아서 식사를 할 때 전구가 직접적으로 노출되는지를 봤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전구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보이거든요. 저처럼 눈부심이 싫으신 분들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런 부분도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 둔 조명도 이렇게 봤을 때 잘 안 보이죠? 물론 이렇게 아래에서 올려다보면 보이긴 하지만 훨씬 간접적으로 보여서 눈이 편하더라고요. 이 제품도 구매한 이유가 그렇습니다. 이해되시죠?
이케아에서 전등 구매하실 때는 옆에 있는 페루트 이 1,000원짜리 후크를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천장에 고정할 때 여기에 조명을 걸어야 되는데 조명을 구매하면 안 들어있어요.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잖아요. 저희 집에 있는 조명을 설치할 때 제가 그걸 알고 있었는데 사무실에 설치할 때 이걸 또 안 사갔습니다. 그래서 발걸음을 두 번 했거든요. 여러분들은 꼭 이걸 챙기시길 바랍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원형 테이블엔 독스타 테이블이 있었죠. 블랙 컬러를 원한다면 리사보 추천드립니다. 활용도 좋은 스툴 하나 두시면 여기저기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가성비 좋은 제품을 원한다면 쉬레, 포인트를 두고 싶다면 돔스텐 추천드립니다. 조명을 고르실 때 눈부심이 싫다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PS와 니모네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이렇게 이케아 투어를 마쳤는데요. 역시 이케아에서는 가격대가 조금 합리적이면서 포인트로 두기 좋은 그런 가구를 구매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조명도 괜찮아요. 후크 꼭 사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